네, 안녕하십니까. 산대장티비의 장병권입니다. 오늘은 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추석 전에 어, 버섯 물량이 제대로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어, 열심히 이제 준비해서 어, 추석 선물 또 드실 분들 제가 한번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요게 등에인데 송이 등에 하, 아직은 물량이 없는 관계로 제대로 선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요런 그 품질은 어, 여기 이제 일 킬로그램고 어, 요렇게 여기는 또 오백 그램씩 이렇게 담았는 게 있는데 완전히 팬 거는 거의 없습니다. 벌레통 어, 부러지고 이런 것들인데 일 킬로그램에 삼십일만 원, 오백 그램에 십육만 원, 예, 요 정도입니다. 근데 어, 택배 불가입니다. 요거는 어, 현장에 오시는 분들한테만 판매하겠습니다. 물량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어, 여기가 한 사 등, 삼 등 이렇게 조금 혼합이 됐는데 일 킬로그램에 사십이만 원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일 킬로그램에 어, 사십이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박스 근데 없습니다. 어, 택배로 주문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마 추석 전에 이 가격에 아, 앞으로 드시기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가격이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는데 어, 더 내려가지는 않을 듯 합니다. 그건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늘, 하느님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백 그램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등급이 아주 좋습니다. 삼, 사 등급 정도 됩니다. 삼, 사 등급 이십이만 원. 그리고 이제 제일 마지막에 일 등은 아니고 어, 그나마 이, 삼 등급 정도 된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이 따서 선별을 하다 보니까 우리 쪽은 어, 일 등급이 거의 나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요런 정도의 사이즈가 어, 오십오만 원입니다.
오십오만 원. 예, 물량이 없습니다. 오늘 어렵게 어렵게 어, 강원도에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하, 참 버섯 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제 저희들 산에서 이번 주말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물량은 늘어나겠지만 가격은 글쎄요, 더 올라가지 않을까. 오늘 공판장 시세가 어마어마 무시했습니다. 지금, 지금 제가 보이는 이 사이즈가 팔십만 원씩 거래됐습니다. <laughs> 참, 이야, 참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 자, 먹버섯, 어, 먹버섯 좋죠. 까치버섯 일명, 어, 조금 있고요. 예, 많이 없습니다. 자, 자, 드디어 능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능이. 이게 다 금방 따온, 어, 능이버섯입니다. 이야, 한번 보시겠습니까? 쫙 지금 방금, 어, 산에서 내려온 능이버섯입니다. 어, 또 여기도 있네요. 아이고, 능이버섯이 음, 상당히 사이즈도 지금 현재 나오는 거에 비하면 아주 좋습니다. 선별을 꼼꼼하게 잘했습니다. 아직 벌레통도 없고, 어, 완전 최상급입니다. 최상급. 능이버섯은 지금 현재 있는 한정 물량으로, 어, 십구만 원에 일 킬로그램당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일 킬로그램에 십구만 원에 판매하게 되겠습니다. 물량 요 한정입니다. 요게 다 나가고 나면 물량 변동이 있는데, 참고로 오늘 산림조합에 십팔만 원, 그러면은 십구만 원 산림조합 갑니다. 산림조합. 산림조합에서 내가 사오면 한 십구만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십구만 원에 음, 지금 현재 있는 물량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깨끗하게 선별해서, 어, 때깔도 좋고, 어, 멋지죠.